먼저 첫 번째 코너 앵커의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점에 여러분 이슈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을까요? 이번 주 내내 전기차에 관련한 소식 눈여겨보셔야 되겠습니다. 샹하이샹하이샹하이 다함께 차차차, 여기서 전기차, 친환경차를 빼놓을 수가 없죠. 지금 중국에서 성황리에 세계 최대 규모의 자동차 전시회 샹하이 모터쇼 이공이일을 개최 중입니다. 전문업체들의 격돌 속에서 주도권을 잡기 위한 이 경쟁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전통 완성차와 또 중국의 토종 브랜드와 또 전기차의 신차들이 앞다퉈 공개 줄을 잇고 있습니다. 특히 피치에서는 세계 전기차 판매 이천사십 년 최대 사십오 퍼센트까지 증가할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는데 대단한 증가세죠. 잠시 후 위원님들과 이야기 나눠봅니다. 자, 앵커의눈 두 번째 헤드라인입니다. 기울어진 운동장에도 봄은 오는가. 기울어진 운동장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있죠. 이 공매도입니다. 그동안 개인들의 이 피해, 아, 이제 이 주 앞으로 다가온 이 공매도 재개에 우리 개인들은 어떻게 발맞춰서 행동을 해야 될까요? 내달 삼 일에 공매도 재개에 맞춰서 어, 개인의 공매도가 시행이 되게 됩니다. 아, 코스피 이백, 코스닥 백오십에 한해서요. 아, 개인 대주제도라는 걸 알고 계시죠? 이게 이제 규제가 좀 더 완화돼서 신개인 대주제도 본격이 시행하게 됩니다. 투자자들의 보호장치 그리고 투자 한도, 차등 부여 등의 규제 완화가 이뤄지게 되지만 과연 이게 개인들에게 얼마나 실효성이 있을까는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공매도 한도, 경험에 따라서 이 차등, 어, 균, 차등하는 상황들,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위원님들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